여러분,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예수님의 몸, 예수님의 시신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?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는 것이었습니다. 괜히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식을 치르다 보면 그 일에 앞장섰다가는 자칫 잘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? 이 유대 종교자들에게 낙인 찍히게 되는 분위기인 거예요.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큰 일이었습니다. 게다가 일정적으로도 굉장히 쉽지 않은 일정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안식일을 준비하는 준비일, 안식일 준비로 굉장히 바쁜 시간대라는 것이에요. 장례를 치르기에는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었습니다. 어디 가서 무덤을 구하고 어디 가서 그 모든 일들을 진행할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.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나선 두 명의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이 두 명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제자는 자라가는 것이에요. 어떤 흐름으로 자라갑니까? 세상 앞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자라가는 것이에요. 여러분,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나섰던 한 명의 이름은 아리마대 요셉입니다. 이 사람의 특이한 점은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철저히 그 사실을 숨기며 살아왔다는 것입니다. 근데 그랬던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직후에 갑자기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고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한 큰 헌신을 그가 합니다. 근데 여러분, 아리마대 요셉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오늘 성경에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도대체 어떤 계기로 바뀌게 되었을까요? 여러분, 그들이 예수의 제자로 자라가고 한 단계 성장하게 된 이 터닝 포인트, 그것은 이 일 후에 어떤 일을 경험한 후에 예수의 제자인 것을 드러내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. 이 일은 어떤 일을 얘기합니까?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. 여러분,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변화되지 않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면 변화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. 여러분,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제자가 되었구나 해서 이렇게 머무르는 정적인 데 있지 않고 자라감에 있습니다. 사람들 앞에서 내 소속을 밝히기 시작하는 것을 계속 자라가게 되는 것이에요. 여러분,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부르시고 부르신 걸로 끝나지 않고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까? 그 세상 가운데 영광스러운 주님, 그 주의 몸된 교회 영광스러움을 우리를 통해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예수의 제자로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